처장님, 네. 지난 12월 달에 그 제2기 공수처 출범에 따른 운영 발전 방향 학술대회 있었죠?
네.
예, 거기 정웅석 원장이 이 공수처의 기능상의 문제점 및 발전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했어요. 거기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지금 공수처는 수사, 기소, 재판을 할 수 있는 범죄가 있고 단순히 수사만 할 수 있는 범죄가 있죠.
네.
자, 그러면 수사만 할 수 있는 범죄에 대해서는 이 정웅석 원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영장 청구할 권한이 없다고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뭐 그런 발표가 있었는데 우리 지금 현행 법하고는 좀 다른 그런 개념입니다.
아니, 얘기 들어보세요. 자, 그렇게 아니, 다른 게 아니라 공수처에서 연구 발주한 그 용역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내란죄에 대해서 기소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검찰로 이첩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 발표가 나왔는데, 그러면 지금 이 내란죄에 대해서 대통령에 대해서 기소할 수가 없으므로 영장 청구권이 없는 거 아닙니까?
저희들 연구 용역에 의한 결과가 아니고 어떤 기관장의 개인적인 또 어떤 그 견해입니다. 지금 저희들 실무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견해입니다.
자, 그런 견해. 그다음에 또 한 가지, 예, 또 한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15일 날 그 새벽 4시 55분에 지금 대통령에 대한 영장 집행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 영장 집행이 적법하다고 보세요?
네, 지금 적법하게 발부된 체포영장에 의한 정당한 법 집행입니다.
적법하게 발부되었다고요? 자, 그러면 지금 대통령 관저는 지금 어떤 시설인지 아신가요? 저 PT 좀 띄워주시죠. 대통령 관저는 지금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에 관한 법에 따라서 군사시설 보호구역, 그리고 또 국가정보원법에 따른 국가보안시설, 통합방위법에 따른 국가중요시설, 대통령 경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경호구역입니다. 따라서 거기에 영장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그 장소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전에 허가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나 허가나 승인 받은 거 있습니까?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의 적용과 관련해 가지고 그 체포영장의 그 확인적 조항으로 적혀 있듯이 지금 체포를 위한
지난번에 자, 1차 때는 110조, 111조를 넣었지만 문제가 되니까
수색에는 그런 지금 국가안보와 관련된 그런 승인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 법원의 정당한 해석입니다.
천만의 말씀이요. 자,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공수처장님, 왜 그 전날 문서를 위조했습니까?
자, 공수처 직원한테 지금 55 경비 단장 오라고 해가지고 도장 갖고 오라고 했잖아요.
의원님, 그 문서 위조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은 이거를 출입하는 데 대한 권한이 없다. 그러니까 공수처도 알고 있다. 그래도 가져와서 찍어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직원한테 얘기해서 관인을 가져오니까 공수처 직원한테 도장을 줬어요. 그러니까 출입증에다 그 딱풀로 이게 해가지고 거기다 도장을 찍었어요. 예? 그래서 다시 55 경비단장이 부대에 복귀하니까 이 문서가 와 있으니까 이게 아니니까 오후 4시에 정식 공문을 보냈어요. 나는 아무 권한이 없으니까 이건 의미가 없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공수처가 거짓말로 6시 반에 승인받았다고 언론을 발표를 했어요. 나중에 문제가 되니까 정식 공문을 늦게 확인했다 했어요. 자, 그러면 영장을 허가를 받는 것이 필요 없고, 응? 그리고 또 영장 집행이 적법하다면 왜 그러면 이 경비단장한테 얘기해서 관인 가져오라고 그랬습니까?
예, 의원님 그 좋은 질문 주셨는데요. 형사소송법 110조, 111조 적용과 관련돼 가지고 지금 55 경비단장의 그 승인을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저희들이 체포영장 하면 들어감에 있어서 55 경비단장은 우리의 체포영장을 방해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 공문서를 받았고, 그 공문서는 55 경비단장의 정확한 의사에 의해서 발부된 것입니다.
그럼 왜 가져오라고 그랬어요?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